이천이십오 년 시월 일일 종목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상황 먼저 체크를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자, 보시게 되면 코스피 시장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수를 하게 되면서 방향 위쪽으로 잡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마 오늘은 당연히 반등이 나오겠죠. 어제 빠질 사람들은 다 빠졌고 주가가 바닥이니까 들고 갈 사람들은 아싸 이제 싸구나 그렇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죠. 코스닥은 기관 매수가 유지가 되고는 있습니다만 외국인 쪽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피 시장 확인을 해보게 되면 좀 안타까웠던 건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되어 있었던 가격이 삼천사백오십오에서 삼천사백육십 포인트인데 거기가 지금 저항으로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게 좀 안타까워요. 만약에 이걸 뚫어줬으면 그 다음에 또 긍정적인 흐름이 연출이 될 가능성이 있었는데 지금은 대기가 맞는 거죠. 코스닥은 지금 팔백사십삼 포인트가 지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 지지만 작용을 한다라고 하면 뭐 내일 추가 상승도 한번 다시 한번 노려볼 수 있다라는 거 얘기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요즘에 그 쇼츠 찍을 시간이 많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일주일에 한두 개 정도 올려드리는데 뭐 그 안에서도 긍정적인 흐름이 나온다라는 거 얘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뭐 LG이노텍 오늘 다시 한번 반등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여기 디아이가 빠져 있네요. 디아이가 빠져 있고 지금 넣으면 되겠죠? 디아이. 오늘 LG이노텍의 경우 영 점 삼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하나마이크론이 칠 퍼센트, 브이엠이 삼 퍼센트, 티이엠씨씨엔에스가 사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제 언급을 해드렸던 디아이가 오늘 흐름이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종목들 하나하나 확인을 빠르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은요, LG이노텍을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G이노텍 오늘 소폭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인데 좀 안타까웠던 건 거래량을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근데 거래량이 하락할 때는 거래량이 늘었다가 반등이 나올 때 거래량이 없었고 다시 하락할 때 거래량이 동반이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오늘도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거래량이 부족하다라는 게 안타깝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지지선을 유지를 하기 때문에 끌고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언제든지 다시 흐름은 살아날 수 있다라는 것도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마이크론을 확인을 해보게 되면 지속적인 상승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일차적으로 이만 오천 원대까지는 뭐 무리 없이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역시 기관 쪽의 매수세가 이어지게 되면서 주가가 그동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관 쪽에서 크게 매도를 하지 않는 이상은 뭐 흐름 살아 있을 거니까요. 홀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은 이만 이천사백 원을 좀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이천사백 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는데, 이만 이천사백 원 이탈하지 않으면 들고 가자라는 말씀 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하나마이크론이 정리가 된 걸로 나오네요. 정리가 된 걸로 나오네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테크윙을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크윙 오만 육천오백 원을 이탈하지 않으면 흐름 살아있다라고 얘기를 했죠. 벌써 팔십오 퍼센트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한 백 퍼센트까지만 보고 정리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브이엠도 오늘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브이엠도 벌써 삼십사 퍼센트 수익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만 팔백 원, 만 육천백 원으로 되어 있는데 만 육천오백 원대까지 손절가 상향 조정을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만 팔백 원은 여전히 목표가로 형성되어 있다라는 거 얘기를 해드릴게요. 어제 상승을 했던 한미반도체 오늘은 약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어제도 얘기해드렸잖아요. 이거 저항선이라고. 이 저항 돌파를 해야 됩니다. 다만 거래량이 오늘 사십 퍼센트가 안 되죠. 사십 퍼센트가 안 된다라고 하는 거는 어제 상승 후에 거래 없는 조정, 이거는 없는 조정은 홀딩이죠. 홀딩. 그래서 버티셔도 괜찮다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구만 팔천 원을 정확하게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랠리 이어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냥 홀딩하셔도 무난하다라는 말씀 한 번 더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티이엠씨씨엔에스 오늘 사 퍼센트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것도 반도체 관련주죠. 반도체 특수가스 만드는 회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저항으로 형성되어 있었던 가격이 팔천오백 원 수준이었는데 이 팔천오백 원 수준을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 이어질 가능성 상당히 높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현재 육 퍼센트대 수익 중에 있다라는 거 참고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브이티가 오늘 뭐 조폭, 어, 소폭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어, 이게 구월 삼십일 날 자사주 소각 얘기 나왔죠. 그런데 불구하고 조정을 계속적으로 받아주고 있습니다. 박스권 하단까지는 조금 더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이만 팔천오백 원 수준인데 천삼백 원이면 앞으로 한 삼, 사 퍼센트 정도는 더 빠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저는 걱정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디아이가 오늘 급등을 하게 되면서 이전의 저항까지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원래는 목표가를 만 칠천칠백 원으로 제시를 했다가 그 다음에 만 구천육백 원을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 뭐 여기에서 뚫고 올라가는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만 구천육백 원 목표가는 도달을 했고요. 그 다음에 내일 정도 보죠. 내일 조정받을 수도 있겠지만 조정받는 거 확인하고, 어, 이탈가 변경하도록 하겠고, 현 기준으로 이탈가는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만 칠천오백 원 현 기준으로. 그래서 어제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이 뭐 상당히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더 해드리자면 만 육천 원에서 만 육천백 원이라고 써있는 이 가격이 만 육천오백 원으로 상향 조정됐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디아이가 오늘 급등이 나오게 되면서 손절가를 만 칠천오백 원으로 상향 조정했다라는 것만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대로 LG이노텍 끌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고, 테크윙도 역시 팔십사 퍼센트, 앞으로 십육 퍼센트만 더 올라가면은 정리하시죠. 브이엠 삼십오 퍼센트, 그동안 수익도 꽤 많이 봤죠. 그래서 이런 종목 위주로 계속적으로 쇼츠 시간 날 때마다 여러분들께 언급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에 쇼츠 찍는 시간이 좀 달라졌죠. 제가 보통 다섯 시 전에는 세 시 반에서 네 시 사이에 쇼츠를 찍었는데 지금은 다섯 시 넘어야 돼요. 다섯 시 넘어서 거의 뭐 여섯 시 막바지에 대기, 어, 쇼츠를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혹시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삼십 분 사이에 한번 확인해 보세요. 확인해 보시게 되면 아마 쇼츠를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는 종목들 계속적으로 찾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얘기 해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정도는 돼야지만 쇼츠가 올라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